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이번 주 작정하고 이제 호재만 나오고 있는 코인이죠. 카르다노 에이다코인 최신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찰스 호스킨스 씨이오는 유월과 시월에 이 큰 업데이트로 솔라나와 같은 퍼포먼스를 올해 안에 보여주겠다고 했지만 바로 어제 이 staking pool 분석 플랫폼 이 풀피엠의 공식 트위터에 이 카르다노는 삼월 이십이일 불과 이제 열두 시간 만에 에이다의 양이 대폭 증가했다고 게시를 하면서 육 개월까지 두 달 남은 시점부터 연속 호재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풀피엠의 트위터의 핵심 내용으론 풀마다 육천이백만의 에이디씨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에이디씨 코인의 투입 비율은 칠십삼 퍼센트를 넘어 디파이 개발의 맥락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이어 풀피엠은 지난 열두 시간 동안 각각 육천이백만 이상의 지분을 보유한 스물세 개의 새로운 카르다노 풀이 생성이 되었으며 전체 지분의 약 십오억 에이다가 증가하여 현재 칠십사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이전 핵심 이슈는 그레이스케일 스마트 계약 플랫폼 투자 펀드 출시, 카르다노, 솔라나 등 포함이 되어 있다는 이슈입니다. 이번에 스마트 계약 플랫폼 이더리움 펀드는 카르다노, 솔라나, 아발란체, 폴카닷, 폴리곤, 알고랜드, 스텔라로 구성이 되었다고 소식을 전했고, 이 그레이스케일 씨이오는 이 펀드는 다양한 디파이 플랫폼에 직접 투자하기보다 지분을 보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밝혔고요. 이 펀드는 이제 코인데스크 지수가 제공하는 지수를 이용해서 자산을 추적하고 포트폴리오의 보유 지분은 시가총액에 따라 가중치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이 카르다노와 솔라나가 각각 보유 지분의 이십사 퍼센트 이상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아발란체와 폴카닷이 각각 십육 퍼센트로 뒤를 잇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전 핵심 이슈는 여기까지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제 금일 최신 이슈 한번 체크해 보기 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바로 최신 이슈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코인베이스가 이 카르다노 staking 서비스를 출시했다고 공식 트위터에 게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니까 초기 staking 기간은 이십에서 이십오 일이며 그 후부터 이용자는 오에서 칠 일 간격으로 staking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예상 연수익률은 삼 점 칠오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고요. staking 해제는 언제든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코인베이스에서 한번 카르다노 staking을 해보시는 게 어떠한가 싶습니다. 다음 이슈는 이제 카르다노의 핵심 업데이트 내용이죠. 하이드라 추가 이슈입니다. 카르다노 개발자 세바스찬 나겔은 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public 카르다노 testnet에 연결할 수 있는 하이드라 노드 첫 번째 버전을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이드라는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보다 향상된 확장성과 노드당 데이터 저장 기간과 공간의 효율을 제공하는 솔루션이고요. 이 카르다노 레이어 투 하이드라 솔루션의 중요 이정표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카르다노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은 트위터에 이제 카르다노 기반 앱들로부터 발생할 대량의 transaction traffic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확장된 개선 업그레이드인 하이드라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카르다노 블록체인에 예치된 암호화폐 lockup 예치금 규모가 이십삼 일 기준으로 삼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호재죠. 지난 이제 십육 일 기준으로 이억 달러를 돌파했는데 이어 일주일 만에 일억 달러가 추가되면서 총 삼억 달러를 돌파하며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된다고 합니다. 한편 이 코인마켓캡 커뮤니티는 에이다의 월말 가격을 평균 일 점 육이 달러로 예측을 하고 있고, 해당 가격대는 현재 시세 대비 약 오십일 점 구 퍼센트 정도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번 에이다의 가격 예측은 약 오만 육천이백삼십오 명이 참여를 했고, 여태까지 높은 적중률을 보여줬던 코인마켓캡 커뮤니티의 투표답게 좋은 전망세를 보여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카르다노는 연속 호재로 일 달러를 넘게 회복을 하면서 긍정적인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하이드라 업그레이드로 한 번 더 성장의 계기가 되었고, 기술 및 확고한 인프라 측면에서 이 기존의 다른 블록체인과 비교할 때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만 하던 거를 결국에 검증을 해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유월과 시월에는 더 큰 업그레이드가 나올 텐데 약 이 개월 정도 남은 시점부터 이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카르다노, 과연 이 유월과 시월에는 얼마나 더 큰 상승세를 불러올지 저는 매우 궁금하겠네요. 그때까지 한번 같이 카르다노 이슈와 그다음에 전망에 대해서 같이 의견을 나눠보는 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이제 카르다노 이슈와 전망에 대한 내용을 끝으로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 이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크립토피아는 언제나 구독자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